제주 관광시장이 회복세로 돌아섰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지만 업종마다 뚜렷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타격이 커지던 지난해 3월부터 영업을 중단했습니다. 호텔 측에선 직영 카지노 직원까지 300여 명에게 고용유지 지원금을 합쳐 부분급여를 지급하며 버티고 있지만 올해 재개장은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호텔 직원들이 영업 재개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제주 관광시장이 회복세인 점을 고려해 재개장을 늦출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호텔 측은 당장 호텔만 영업을 재개하면 오히려 적자폭만 더 커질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필리핀 본사도 타격을 입어 자금 지원 여력이 없고 카지노 고객 유치가 가능한 내년 초 영업을 재개할 방침입니다. 제주를 찾은 관광객이 코로나19 이전 수준까지 회복됐다지만 일부 업종과 일부 특급 호텔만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을 겨냥해 카지노 운영 중인 호텔과 면세점 업계는 여전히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 관광이 회복세로 돌아섰다는 분석과 달리 일부 업종에선 여전히 고용 불안감이 심해질 정도로 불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3년 전 4월 전 세계의 이목은 한반도에 집중됐습니다. 전 세계 유일한 분단 지역인 한반도에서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한반도 평화에 대한 인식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특히 그동안 개인의 행복을 우선시했던 20, 30대 청년층의 변화는 두드러졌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이런 청년들의 생각을 공유하는 자리가 제주에서 마련됐습니다. 지난 2005년 정부가 제주를 평화의 섬으로 공식 지정한 바 있고 70여 년 전 4.3의 아픈 과거를 치유하는 평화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반도 평화원정대 활동을 통해 통일에 대한 청년들의 다양한 시각도 확인됐습니다.
2030 MZ세대에게 평화통일은 소통과 참여 그리고 공감이라는 생각입니다.
행사를 주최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한반도 평화원정대 활동에서 제안된 청년들의 의견이 정부 통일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건의할 예정입니다. 40년이 넘은 오래된 학교 건물이 스마트 교실 등으로 탈바꿈됩니다. 도교육청은 앞으로 5년간 노후시설 25동에 1,586억 원을 투자해 그린스마트 미래학교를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올해 우선 대수선이 필요한 학교와 고교학점제 선도학교 등 3개 학교를 대상으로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내년부턴 40년 이상 된 노후시설 학교를 대상으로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